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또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아버지 시리즈 남자입니까? 첫 번째 우리 창세기 2장 15절부터 19절 말씀을 우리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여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나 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성경에서는 남자와 여자의 특별한 이 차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능력의 차이, 어떤 특별한 차이가 아니라 남자가 먼저 창조되었다. 그래서 여자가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과 남자 사이에 있었던 일들을 저희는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남자를 남자답게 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남자가 갖는 사명, 또 남자가 해야 되는 일, 이런 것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요즘 시대에는 남자나 여자나 하는 일들이 굉장히 같아졌습니다. 예전에는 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금녀의 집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들어오지 못하는 곳. 그런데 지금은 사관학교 수석 졸업생이 여자입니다. 신체적인 그런 훈련이나 그런 지적인 면이나 이런 것들을 볼 때 여자가 수석 졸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자가라고 이야기하면은 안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의 구별을 어떤 신체적인 능력이나 지적인 능력이나 사회적인 역할 이런 걸로 남녀의 구별을 두는 것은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 말이 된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구분하는가? 하나님께서 남자를 먼저 창조하시고 남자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를 이끄시고 그에게 비전과 그리고 일거리를 허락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이 공동체의 대표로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시고, 남자는 또 아내에게, 자식들에게 그 명령을 전달하는 그러한 역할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은 바뀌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를 이끌어 에덴 동산을 지키고 또 경작하도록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을 수행하는 데 뿐만 아니라 아담이 혼자 사는데 그건 좋지 못하다. 남자가 혼자 사는 것은 좋지 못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와를 창조하셨습니다. 여자를 창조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남자를 창조하시고 여자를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이 둘이 부부가 되어서 살아가도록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다. 혼자 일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자는 남자의 일을 도와주는 사람으로 창조되지 않은 것입니다. 여자는 남자의 삶의 동반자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단순히 내 일을 도와주는 사람으로서 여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자는 삶의 동반자입니다. 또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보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다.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돕는 배필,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 그를 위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남자를 도와주는 존재로서 여자입니다. 그러니까 남자의 일을 도와주는 것이 아닙니다. 남자를 남자되게 만들어주는 존재가 여자라는 것입니다. 남자 혼자로서는 그 존재를 온전히 이룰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니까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다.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어줘. 하나님의 포커스는 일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었느냐 하면 남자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남자가 남자로서 혼자 사는 것은 좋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날 사회를 보십시오. 농촌 총각이라든지, 이제는 뭐 결혼을 포기하는 세대, 뭐 연애를 포기하고 결혼을 포기하고 집 사는 것을 포기하는 3포 시대 넘어서 이제는 7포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이 정치를 얼마나 잘못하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다 그랬는데 혼자 사는 것을 강요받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십니다. 이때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여러분, 그 변화는 뭐냐면 이제 그 사람이 아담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와를 창조하시기 전에는 본문에서 그 사람, 그 사람, 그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와를 창조하신 다음에는 아담이라는 이름을 부르십니다. 특정한 이름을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여자가 있기 전에 남자는 그냥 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와를 창조하시면서 이제는 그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고 아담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여자가 있을 때 비로소 이름을 가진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남자의 특성, 여자와 구별되는 남자의 특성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하나님께서 남자에게 주신 그 사명, 에덴 동산으로 이끄시고 그것을 경작하고 지키게 하신 그 사명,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신 그 명령, 이것은 남자만의 명령이 아닌 것입니다. 이제는 여자와 남자가 같이 지켜야 되는 명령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 갈비뼈로 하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하와를 볼 때 이런 내 살 중에 살이요 내 뼈 중에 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아담과 하와가 한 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남자와 여자, 남편과 아내가 한 몸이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들은 같이 일합니다. 근데 여러분, 남편과 아내가 직장이 서로 다른데 어떻게 한 몸이 될 수 있습니까? 여기서 일한다라는 것은 여러분, 단순히 그냥 같은 일을 한다, 같은 직장에서 일을 한다라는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같은 비전을 품고 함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내는 아내와 남편이 다른 직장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같은 목적과 같은 비전을 가지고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같은 목적과 같은 비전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과 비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같은 목적과 같은 비전을 품고 나아갈 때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여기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결혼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사랑하여서 자식을 낳고 사는 것이 결혼의 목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같은 목적과 같은 비전을 가지고 그 가정을 꾸려 나간다는 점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가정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같은 목적과 같은 비전, 그 안에 누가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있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있지 아니하면 같은 목적과 같은 비전을 이루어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깊이 가정의 의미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 후로 일어난 사건이 무엇입니까? 남편의 권위를 끊임없이 아내는 그 권위를 빼앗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또 남자는 그 권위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와 아내, 남편과 아내 사이에 끝없는 갈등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문제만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가정들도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주도권을 가지고 싸운다는 것입니다. 누가 옳으냐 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옳으냐, 아내가 옳으냐, 누구의 말을 따라야 되느냐. 아내는 남편의 말을, 남편은 아내의 말을 따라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주장 때문에 가정 가운데는 끊임없는 갈등과 어려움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혼하게 되고 나중에는 서로 등을 지고 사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남자와 아내는 다시 한 몸이 됩니다. 같은 목적과 같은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내는 남편의 권위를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하지 않지만 성당에 가면은 여자들이 다 미사보를 머리에 씁니다. 제가 예전에 루마니아 교회를 가봤습니다. 그건 개신교인데 거기를 가보니까 거기도 다 아내들, 여자 성도들이 다 머리에 미사보 같은 것을 쓰고 예배 드리는 것을 봅니다. 이것은 남자가 그들의 머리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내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남편이 전혀 내가 복종할 만큼 존경스럽지가 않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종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편들은 아내에게 복종을 요구합니다. 그러면 남편들의 권위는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남편이라는 것 때문에 무조건 여자 아내들은 복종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성경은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하여 자기 몸을 준 것처럼 남편은 아내를 위하여 자기 몸을 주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먼저입니까? 복종이 먼저입니까? 남편은 복종이 먼저라고 하고 아내는 사랑이 먼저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무엇이 먼저 있겠습니까? 저는 사랑이 먼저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던 때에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사랑이 먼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복종하는 것은 주님의 사랑 때문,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복종보다 먼저인 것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할 때 남편으로서의 권위가 생기는 것입니다. 내가 남편이니까 권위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됩니다. 또 아내는 사랑받을 만한 존재로 스스로를 꾸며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행실이나 삶이나 모습은 돌아보지 않고 무조건 남편이니까 나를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은 한계가 있는 말입니다. 자기 자신을 꾸며야 됩니다. 사랑받을 만한 존재로 자기 자신을 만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사랑이 시작된 다음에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존재로 우리 자신을 만들어야 됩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사랑하시지만 내가 순종하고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자 하는 헌신과 노력이 그 사랑을 더 깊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남자와 아내, 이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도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아내는 자기 자신을 사랑받을 만한 존재로 만들어야 됩니다. 남편은 아내를 교회에게 그리스도가 자기 몸을 주는 것처럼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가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에 깊은 진리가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날 가정들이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먼저 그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남편과 아내, 그리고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그럴 때 가정이 온전한 모습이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사랑하시고 아담에게 복 주시면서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만드셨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오늘날 우리 가정 가운데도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남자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우리 아내들이 모두 남편을 돕는 배필로 인정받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함으로 한 몸이 되게 하시고 한 목적과 한 비전을 가지고 나가게 하시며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며 또 남편은 아내를 위하여 자기 몸을 희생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가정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일마다 때마다 성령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들을 학교에서 공부할 때 아버지, 또 집에 있는 어린 아이들도 하나님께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며 그들의 몸이 성장하는 것 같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도 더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수요일입니다. 교회에서 어성경이 있습니다. 사역 훈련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터치하여 주시고 말씀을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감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늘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이 도시 안에 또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 수고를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일본의 백성인 선교사님, 마닐라 침례신학대학 우리 정대섭 선교사님, 아버지 원주민 선교를 기억하여 주셔서 풍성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주님을 더욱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교회에서 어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또 사역 훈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공부하는 것은 단순히 지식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말씀 중심으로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교회 태신자들 우리 쿠퍼루의 불 명단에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마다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시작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아버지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간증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을 의지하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하지 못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율법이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각 사람을 온전케 하는 귀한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사역 가운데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